오늘 읽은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는 그런 장면, 그리고 이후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장사 지내는 장면까지 나와 있습니다. 33절에 보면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6시라고 하면 이제 유대인의 시간은 해가 뜨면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6시는 이제 우리가 보통 6시에, 아침 6시에 해가 뜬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6시면 이제 낮 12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때가 유대인의 시간으로 제3시, 그러니까 9시에, 오전 9시에 못 박히셔서 6시, 제 12시부터 그다음에 9시까지, 오후 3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하고, 제9시 오후 3시쯤에 예수님이 숨을 거두셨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 6시부터 이렇게 9시, 즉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사실은 가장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을 때죠. 유대지방은 지중해성 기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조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과일들이 특히 이제 뭐 포도나 뭐 무화과나 이런 아주 단 과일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재배가 되고 열리잖아요. 일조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경도가 굉장히 높은데, 특히 이 낮에는 태양이 엄청나게 빛이 강하게 내리쬐기 때문에 심지어 여행하는 사람들도 이 낮 시간은 피해서 여행을 하잖아요. 그만큼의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그런 곳인데, 그 가장 햇빛이 강한 12시부터 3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무슨 일식이 있었던지 아니면은 모든 먹구름이 가려서 해가 보이지 않았던지 그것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온 세상이 어둠이 임한다. 어둠이 온 세상에 임할 만큼 그렇게 어두워졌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그렇게 자연적인 현상은 아닌 거죠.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요. 이 온 땅에 어둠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모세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열 가지 재앙이 내릴 때도, 그때도 이 마지막에 두 번째, 그 아홉 번째 재앙이 온 땅의 흑암이 어둠이 임하는 거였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심판의 어떤 상징인데요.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 온 세상을 향한 심판이 이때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온 땅의 어둠이 가득할 정도로 그 모든 이 가장 강렬한 태양빛도 가려질 만큼의 하나님의 그런 심판이 지금 임하고 있다는 건데, 이 이제 6시부터 9시까지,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 기간 동안에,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향한 그런 모든 인류의 죄악에 대한 그 심판이 예수님의 한 몸에 쏟아 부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그 심판, 예수님의 그런 하나님의 그 진노와 또 모든 인류에 대한 범죄에 대한 분노가 거기에 대한 심판이 그 예수님의 한 몸에 부어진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어둠입니다. 이 어둠, 이것이 하나님의 그런 심판이 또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정말 두렵고 큰 것이었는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에서 그렇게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물려달라, 옮겨달라라고 한 것이 바로 이 온 인류를 향한, 인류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그런 진노와 분노가 심판이 부어지는 그것이 정말 너무나 크고 두려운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신 거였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아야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나중에 미래에 벌어지는 모든 죄에 대한 그 심판을, 그 진노를 예수님께서 그것을 받아내셔야만 결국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죄값을 치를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사실은 예수님께서 가장 두려워하셨던 것은 그 십자가에서 찢어지는 그 피 흘리는 그 피와 그 십자가 위에서 당하는 그 극심한 그 고통, 그 육체적인 고통을 사실 두려워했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엄청나게 두려운 거죠. 왜냐하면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럽게 오랫동안 그 고통을 맛보면서 죽어가도록 만든, 고안된 그러한 가장 극악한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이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 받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고통이 잠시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것이 그 십자가의 고통인데요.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컸던 것이 그런 영적인 고통이라는 거예요. 이 보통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통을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그 육체의 고통. 육체의 고통도 너무너무 크죠. 우리가 Passion of Christ 이런 거 보면 얼마나 그 정말 처절한지, 그런 것들은 얼마나 아픈 그 고통스러운 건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또 하나 더 큰 것이 있는데 그 심리적 고통 또는 정신적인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철저하게 그 십자가형을 받은 사람들은 가장 극악무도하고 또 뭐 로마의 반역을 한 사람들이라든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보여지는 것. 로마의 반역을 하면 이렇게 이런 엄청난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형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을 본보기로 보여주는 게 십자가형이었거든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릴 때 사실은 우리가 그냥 뭐 성화나 뭐 십자가에 예수님 달린 모습을 보면 이 중요 부분은 이게 천 같은 걸로 가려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십자가에 달릴 때 옷을 하나도 입히지 않고 다 벗겨서 완전히 다 드러내서 전나로 다 완전 나체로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모든 말, 그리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장면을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게 만들죠. 그것은 무슨냐면 그 어떤 그러한 수치를 이 모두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메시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랍비라고 그렇게 존경받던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완전히 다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높이 달려서 못 박혀서 고통스러워하는 것들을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 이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겠어요. 그냥 정말 우리가 그냥 그렇게 당한다면 그런 일이 있기 전에 그냥 빨리 죽어버리고 싶은 그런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런 수치와 조롱을 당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에서 두 번째 고통이죠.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크게 예수님께서 느끼셨던 게 바로 이 영적인 고통. 하나님의 그런 모든 진노와 저주가, 모든 인류를 향한 진노와 저주가 예수님에게 쏟아 부어지는 그 이 세상의 어둠이 임하고 하나님의 그런 진노가 부어지는 이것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일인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실 만큼 정말 피하고 싶은 그러한 고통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통을 지금 십자가에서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통은요, 여기서 보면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엘리 엘리 하나님이고 리 이가 나의 그런 뜻입니다. 엘리 나의 하나님, 엘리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라마 어찌하여 샤박다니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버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아, 예수님 뭐 하나님 앞에 배신당했나 뭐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 철저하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서가 아니라 인간 대표자, 모든 죄인의 대표자로서 지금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인류의 대표로 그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값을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지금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과 가졌던 그 아버지와 아들로서의 그런 교제 관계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까지 계속 이 땅에서도 이어져 왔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그런 복과 또 생명과 그런 기쁨과 또 하나님의 어떤 능력, 그런 모든 것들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아버지와 아들로서의 그런 관계로 유지가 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십자가에 달릴 때만큼은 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니라 죄인과 하나님의 관계로 그 죄인의 대표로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우리들 대신해서 지시는 거예요. 그 안에 그 위에서 엄청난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그런 진노를 다 한 몸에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고통의 표현을 하는 거죠. 아마도 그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보다 그 영적인 고통이 훨씬 더 커서 하나님과 그 교제관계, 태초부터 있었던 그런 교제관계가 끊어진 것 자체가 너무나 큰 고통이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요, <clears throat> 이 하나님과의 그런 그 교제가 끊긴다라고 하는 거, 또 하나님의 은혜가 사실은 끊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한 자나 또 선한 자나 또 하나님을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나님께서 일반적으로 긍휼을 베푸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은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나 선한 자나 아니면 믿지 않는 자나 악한 자나 모두에게 햇빛을 주시고 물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여전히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지금도 은혜를 베풀고 계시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나쁜 짓을 하고 해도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를 끊지 않고 계셔서 그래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는 그런 은혜가 끊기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바로 지옥인 거예요.
여러분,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끊긴 곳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끊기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당하신 그 고통이 임하는 겁니다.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달리셨을 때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끊기고 온전하게 그런 진노와 저주만 퍼부어지기 때문에 엄청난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일하게 이 땅에서 지옥을 맛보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지옥의 고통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당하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원래 우리가 당해야 될 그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곳에서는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면서 숨을 거두셨다라고 되어 있죠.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건데요. 완전히 다 빚을 갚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실 모든 일을 완전히 다 갚으시고 완전히 하신 거예요. 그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치르시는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 고통과 영적인 고통을 당하시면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그 하나님의 진노를 다 한 몸에 받아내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다 이루시고 십자가에서 마침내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의 이 의미는 그렇게 우리를 위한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시고 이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예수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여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뚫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찢어졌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 성소의 휘장이 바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거든요. 그 지성소 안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딱 대제사장만 한 사람만, 그것도 속죄일, 대속죄일 하루 동안만 들어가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죄를 이렇게 사하는 피를 가지고 그 모든 죄를 덮는 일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혔던 장벽이, 통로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십자가에서 찢겨짐으로 인해서 그 완전히 그 장막이 찢어지고 모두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지금 이곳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언제든지 기도하면 하나님과 그런 소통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영적인 통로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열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죄가 다 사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이 일 때문에 우리가 또 예수님께서 끝까지 마지막 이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자기의 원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뜻대로 하시면서 끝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순종이 그 순종을 우리의 것으로 삼아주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신 고통, 십자가에 고통 당하시어 죄값을 치르신 것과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하여 끝까지 순종하신 그 순종을 우리의 것으로 삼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모든 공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의 공로는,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자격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그 주님을, 그 예수님을 붙잡고 감사와 감격으로 주님 앞에 또 담대히 나아가서 또 주님을 위하여서 또 열심히 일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더 깊이 느끼고 누리고 더 확신에 거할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도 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